안녕하세요. 경북일보 독자 여러분, 더스쿱입니다. 저는 포항에서 스쿱당 마카롱집을 운영하고 있어요. 잘 부탁드립니다. 일단 저는 집에서 빵 만드는 걸 되게 좋아했어요. 그래서 간식거리도 좋아하는 편이었고, 그래서 집에서 홈베이킹을 해보면 어떨까 하고 유, 그 당, 그 당시에 유튜브 영상으로 요리 만드는 거 보는 걸 되게 즐겨 했었거든요. 근데 어느 날 외국인이 초코칩 쿠키를 아이스크림 스쿱 있죠. 그 스쿱으로 뚝뚝 떠가지고 반죽을 굽는 장면이 있었는데 거기에 영감을 받은 거예요. 내 이름은 스쿱으로 지어야겠다. 그래서 더 스쿱이, 간단하게 더스쿱 그렇게 된 거예요. 저는 한 이천십삼 년도부터 블로그를 운영했고요. 빵 만드는 게 좋아서 집에서 홈베이킹 하는 걸 주제로 소재를 다루기 시작했어요. 또 저도 초보 입장으로 제과류를 만들다 보니까 초보분들이랑 공감할 수 있는 홈베이킹, 쉬운 홈베이킹, 뭐 오븐 없이 사용할 수 있는 홈베이킹이라든지 좀 달콤하고 알록달록하고 예쁜 디저트들 만드는 걸 주제로 삼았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설명을 굉장히 세세하게 적고 이런 편이다 보니까 초보로 입문하시는 분들께서 도움이 많이 되셨다고 되게 좋아해 주셨어요. 그렇, 그런 기간이 좀 지나다 보니까 저도 좀 더 상세하게 정말 제가 가까이서 설명을 드리는 것처럼 공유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고민을 하던 중에 혹시 먹방 크리에이터 벤츠님이라고 아시나요? 네, 벤츠님께서 유튜브를 하시는 게 어떠냐 이렇게 조언을 듣게 됐어요. 그래서 어, 내가 할 수 있을까? 한 두 달 정도 고민하다가 동영상 찍어서 요리 만들고 그때부터 한 이천십사 년? 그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어요. 저는 원래는 회사원이었고요. 회사 다니면서 유튜버가 하고 싶어서 사실 유튜브로 그때 뭐 수익이나 이런 거는 몰랐기 때문에 그냥 너무 재밌어서 <laughs> 회사에서 여섯 시 퇴근하면 일단 아홉 시까지 직업훈련학교 갔다가 아홉 시부터 한 새벽 두 시까지 요리 만들고 촬영하고 두 시부터 새벽 세, 네 시, 다섯 시까지 편집 좀 하다가 한 두 시간 자고 다시 출근하고 한 이 년 한 것 같네요.
그게 몇 년도, 몇 년도까지?
이천, 제가 유튜브를 이천십사 년에 시작해서 이천십육 년 때까지 회사를 다녔었으니까요. 저는 원래 손만 나오는 영상만 하던 사람이었어요. 근데 어느 날 화장을 뽀얗게 하고 안녕하세요 스쿱이하고 사투리로 이렇게 요리를 하면서 약간 좀 신선하게 다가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때 팬분들이 좀 많이 생길 것 같고 이 가게 창업까지도 저 한 이 년 정도 걸렸거든요. 어, 문을 열기까지. 그래서 마카롱만 제가 하고 싶어서 나 마카롱 할래 하고 문을 탁 연 게 아니라 마카롱을 하려면 일단 제가 이 마카롱에 대해서 다 파악을 하고 있어야 된다 생각해가지고 여기저기 공부도 많이 하러 다니고 마카롱만 하-, 마카롱 하려면 버터도, 버터에 대해서도 되게 공부 많이 하고 또 이 식감 질리지 않, 않는, 아, 근데 그때 어떤 걸 얘기 말씀드려야 되지? 좀 신선하게 다가올 수 있는, 마카롱은 되게 얇잖아요. 근데 통통하게 만들고 버터가 많이 들어가지만 느끼하지 않고 재밌다고 느낄 수 있도록 그 주제에 맞는 마카롱에 대해 연구를 많이 하려고 노력한 것 같아요. 마카롱은요, 버터, 계란, 아몬드 가루가 결정을 지어요. 그 이 세 개의 조합이 잘 맞아야 저는 최고의 마카롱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이 최고의 마카롱을 위해서 아직까지 공부를 하는 중이고요. 그래서 최대한 이 성질, 세 가지 성질이 잘 어우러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굉장히 연구를 하려고 노력을 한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이렇게 많이 와주실 줄을 몰랐어요. 그래서 막 이렇게 많이 얘기하시는 게 왜 골목에다가 이렇게 작게 지어서 왜 이렇게 조금 만들어서 사람들 기다리게 하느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이렇게 많이 사랑해 주실 줄 몰랐기 때문에 아무래도 장사라는 것도 처음이고 아무리 제가 막 유튜브를 한다 한들 음식으로 인정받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할 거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저를 믿고 이렇게 많이 와주실 줄은 꿈에도 생각을 못했죠. 아마 유튜브로 오래 봐주셨던 분들께서 저를 믿, 믿음으로써 방문해 주신 이유가 가장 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정말로 스쿱당 마카롱이 좋아서 저를 보기보다는 스쿱당 마카롱을 먹기 위해 와주시는 분들도 더 많이 생기는 걸 보면은 제가 어, 길을 열심히 걸어가고 있긴 한가 보다, 다행이다 하고 있어요. 제가 포항 토박이니까요. 포항 토박이고 포항이 발전, 더 발전해서 좋은 관광지가 되면 더 좋잖아요. 그리고 제가 도움이 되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있어요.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유튜버의 모습으로서 포항이 좀 더 살아난 계기가 되면 저도 행복할 것 같아요. 그래서 포항에다가 가게를 차렸어요. 약간 좀 저는 센스 있게 나, 저만의 기준이겠지만 예를 들어서 삼일절에는 삼, 삼공일이잖아요. 그럼 삼백일만 원 기부. 뭐 광복절이면 팔백십오만 원 기부. 약간 이런 취지로 약간 무겁지 않은 느낌이 들면서 다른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기부 형태로 많이 다가가고 싶어요. 그리고 좀 보이진 않아도 그 위안부 할머니 돕는 사회적 기업 마리몬드라고 있는데요. 저는 마리몬드 웬만하면은 가게에 있는 물건 마리몬드 거 쓰거나 이러거든요. 다는 못 쓰겠지만 이렇게 품목 자체가 달라서 앞치마라든지 아니면 뭐 이런 배지라든지 최대, 아, 그리고 제 폰 케이스도. 네. <laughs> 제 꿈은, 정말 제 꿈은 봉사하면서 사는 게 제 꿈이에요. 그러니까 이 막 돈을 막 번다고 해서 날 위해 한다기보다, 물론 돈이 있어야 제가 조금 더 꿈을 더 펼칠 수 있고 하겠지만, 이 돈 있음으로써 힘든 분들 좀 많이 도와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제가 공부하면서 돈이 없어서 힘든 순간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제 꿈은 제, 제가 아는 모든 사람들이 좀 행복하게 사는, <laughs> 너무 이, 너무 애, 몽환적인 꿈인가요? <laughs> 경북일보 독자 여러분, 제 인터뷰 오늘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